중국에 남아있는 우리나라 역사의 흔적을 찾는 여행. 그리운 북한의 모습부터 민족의 정기가 담긴 백두산까지.
백두산의 정기를 받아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여름 더위 속에 걷고 또 걷고
힘들지 않아요?
괜찮습니다. 재밌어요.
장시간 이동에 피로할 법도 하지만 힘든 내색 없이 여행을 즐긴 학생들. 웃음과 감동 그리고 희망이 가득했던 이천십칠 통일 리더 캠프 현장으로 함께 가보시죠. 공항은 언제나 설렘이 가득한 장소죠. 올해 통일 리더 캠프에 참여한 대학생들도 마찬가지인가 봅니다. 오박 육일 동안의 중국 여행, 짐가방도 두둑한데요.
중국에 들어갔을 때 중국에서 입국할 때 들어가서 깃발 들어서 본인 조 다 확인하고 줄 세워서 들어가면 돼요.
통일 리더 캠프에서는 매년 중국에 남아있는 남북 역사의 현장과 북한 접경 지역을 탐방하고 있습니다. 여행 전부터 학생들의 기대가 대단해 보이죠?
그 뤼순 감옥 거기를 정말 가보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기대를 엄청 하고 가고 있기 때문에 제 저도 많이 다녀와서 많이 다녀 좀 달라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꼭 날씨가 좋아서 천지가 개인 걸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약 한 시간 이십 분여의 짧은 비행이 끝나고 중국 대련공항에 도착했습니다. 학생들은 전세버스를 이용해 이동하게 되는데요.
오늘 일정은요, 아, 우리 대련에 도착해서 아, 여수도로 이동합니다. 이동한 시간은 한 1시간 정도.
차창 밖으로 보이는 중국의 모습이 그리 낯설지 않게 보이는데요. 창밖 구경에 빠져있다 보니 어느덧 첫 번째 여정지에 도착했습니다. 이천십칠 통일 리더 캠프 첫 번째 탐방 장소는 바로 여순 감옥입니다. 우리나라에도 잘 알려진 여순 감옥은 천구백 년대 초 일본이 한국과 중국의 항일투사들을 고문 처형했던 장소인데요. 독립투사인 안중근 의사가 수감되어 있던 곳으로도 유명합니다. 이곳에 남아있는 고문도구만 봐도 일제의 만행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천구백구 년 시월 이십육일 우리나라를 일본 식민지로 만드는 데 큰 역할을 했던 일본 총리 대신 이토 히로부미가 하얼빈역에 들어섭니다. 총소리의 주인공인 남자는 그 자리에서 대한민국 만세를 세 번 외치고 체포됩니다.
한국의 독립운동가 안중근이었습니다.
그 이토 히로부미를 그 척살할 당시에도 어, 명백히 말씀하셨던 것이 에, 자신은 대한민국 의병 어, 중, 그 장수로서 어, 그 이등박문 이토 히로부미가 우리나라를 어떻게 침략해왔고 지배했는지를 재판 과정에서 전 세계에 알려주고 싶다는 마음들을 많이 밝히셨고요. 이곳에서 이제 사형 선고를 받고 천구백십 년 삼월 달에 여순 감옥에서 어, 사, 사형을, 교수형을 당하게 되신 겁니다.
이곳은 안중근 의사가 마지막 재판을 받았던 관동법원입니다. 여기 있는 왼쪽 계단이 재판 당일 안중근 의사가 올라갔던 계단인데요. 재판장에 들어서면서 그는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이 재판장을 단순한 그런 재판장으로 이해해서는 안 될 충분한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안중근 의사님은 이 재판장을 이용해서 한국민이 그 억울한 사정 그리고 일본 제국주의 그 죄행을 만방에 알린 자리예요. 일본 그 정부에서 아무리 안중근 의사님을 재판하려고 애쓰지만 이 재판장을 이용해서 안중근 의사님은 막 말을 많이 하겠죠. 이등 방문이 열다섯 가지 대상, 동양평화에 대한 그 자세한 견해를 말을 하는데 거꾸로 되는 그런 재판장이 되는 겁니다. 그때 영국의 기자가 있었는데 영국 기자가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재판 광경을 다 보고 더 그래픽이라는 그런 잡지에다가 크게 보도를 합니다. 이 재판장의 승리자는 안중근이었다.
오직 나라를 위해 목숨을 버렸던 안중근 의사의 애국심에 학생들은 감사와 존경을 보냅니다.
안중근 의사가 어떤 과정을 거쳐서 얼마나 불공정한 그런 어, 절차를 거쳐서 억울한 죽음을 당하게 됐는지, 근데 그 죽음을 굉장히 의연하게 받아들이셨다는 거에서 좀 깊은 감명을 받았고요. 어, 이 법원에서 재판할 당시에 여기 수천 명이 앞에 있다고 했었는데 그런 걸 상상해 보니까 좀 마음이 아프기도 했고 굉장히 눈으로 보니까 훨씬 더 의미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다음 날, 학생들이 오전 일찍부터 길을 나섭니다. 어제 많이 걸었는데 혹시 피곤하진 않을까요?
아직은 가벼웠던 것 같습니다. 오늘부터가 진짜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압록강 처, 처음 가보니까 설레기도 하고 이제 유람선 타고 약간 북한 쪽으로 들어간다 해서 그게 또 약간 설레는 것 같아요. 그런.
압록강에서 유람선을 타면 저 멀리 북한의 신의주와 위화도, 북한 마을까지 조망할 수 있습니다.
강변에 나와 있는 북한 주민들이 눈에 띄는데요.
북한이라고 해서 되게 다를 게 있을 줄 알았는데 막상 와보니까 되게 똑같은 느낌이 들어서 되게 현실성도 없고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 그러면서도 되게 가까운데 되게 어, 먼 곳이라는 게 좀 더 느껴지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러네요.
조금 더 가까이 보고 싶은 마음을 망원경으로 욕심을 내봅니다.
그거 준비한 거 아니에요?
예, 제가 이걸로 보려고 집에서부터 가져왔습니다.
잘 보여요?
아니요, 근데 성능이 별로 안 좋네요. <laughs>
그리고 이 상황이 남다른 감회로 다가오는 사람도 있습니다.
여기 와보니까 어때요?
글쎄요. 감회가 새롭네요.
어떤 의미에서 감회?
쉽게 대답하지 못하는 허준 씨는 탈북민입니다.
말씀드릴 수 없을 것 같아요. <laughs> 말씀드릴 수 없을 것 같아요.
각자 다른 사연으로 남한에 왔지만 아직도 그에게 북한은 그리움입니다. 손 닿을 만큼 가까이 느껴지는 북한 땅. 학생들이 손을 흔들어 반가움을 표시하자 동산에 올라가 있던 북한 아이들이 화답을 해줍니다.
자식 낳았을 때 통일이 돼 있다면 같이 와서 여기를 보면서 자식한테 엄마는 분단됐을 때 여기 왔었다 이렇게 얘기해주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통일되면 그 상상이 현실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여러 이런 데 오니까 그런 막 상상력이 막 작동을 하는 거야, 막 그냥. 좋네요. 예.
확실히 보고, 보고 느끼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런데 유람선 한편에서 한 남자가 무언가를 팔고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이 학생은 저 종이를 십이 안, 약 천칠백 원 정도에 샀다는데요. 자세히 보니 과거 북한에서 사용했던 지폐네요.
냄새 왜 맡아본 거예요?
손에서 이렇게 똑같은 냄새 나는지 궁금해서 맡아봤어요. 가치는 없을 것 같은데 되게 그냥 우표 사는 기분으로 샀어요.
유람선에서 내리자마자 찾아간 곳은 압록강 단교입니다. 신의주와 이어져 있는 단교는 육이오 전쟁 당시 중공군이 북한으로 가는 길로 이용됐는데요. 미군이 쏜 포탄에 다리가 부서진 흔적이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학생들은 중국에서 만난 전쟁의 흔적에 남북 분단의 현실을 더욱 아프게 느낍니다.
저는 단교가 사실 처음에 뭔지 잘 몰랐고 역사 시간에만 배웠던 건데 이렇게 북한이 가깝게 있고 그리고 우리 민족이 아픈 역사를 겪었다는 곳이라는 점에서 굉장히 기분이 이상해요.
우리 아픈 역사를 돌아보고 멀리서나마 북한 땅을 볼 수 있었던 시간. 학생들에게는 통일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는 소중한 시간이 되었길 바랍니다. 다음 주 이천십칠 통일 리더 캠프 이 편에서는 모두가 기다려왔던 그곳 백두산 천지를 가보겠습니다. 기대해주세요.